자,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. 김성기 군수입니다. 우리 세계적으로 바이러스 체결한 이후에 63개 우리 지자체 공무원 한 8만 명 되는데 가족과 따지면은 48에서 한 30만 명이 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런 분들한테 우리 가평을 더욱 알리고 또 가평에 대한 이런
더 나아가서는 또 가평의 또 지역경제 활성화하는데.
코로나 때문에 못 오니까 다 계속 많이 보내겠다고 얘기를.
어떤 학생들도 뭐 학교도 못 가는 상태가 되다 보니까.
곁에 있는 금수강산 다시 보자 가평산하였습니다. 예. 공무원 연맹과 함께 이렇게 협약을 맺으면서.
더치굿 에델바이스 간 상호 존중과 신뢰를 바탕으로 서로 교환하셔서 다시 서명해 주시기 바랍니다.
가평푸드 Y Y 가평잣 막걸리.